미스터트롯 시즌삼 예선전 진선미가 발표되었습니다. 예선 삼 위 미에는 대학부의 최재명이 선정되었습니다. 최재명은 일 회에서 안혜은의 상사화를 선곡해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. 첫 방송 출연인데도 불구하고 뛰어난 감정 표현으로 마스터들의 눈에 띄었습니다. 최재명은 오라트로 합격하며 큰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. 마스터 영탁은 최재명이 탑세븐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했습니다. 장윤정도 극찬하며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. 예선 이 위 선에는 직장부에이의 박지후가 선정되었습니다. 박지후는 부모님이 이혼하고 혼자 살아온 인생의 한을 노래에 녹여냈습니다. 박지후의 인생사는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터뜨렸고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. 박지후는 조항조의 인생아 고마웠다를 선곡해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. 결국 예선 이 위까지 오르며 인정을 받았고 앞으로 탑세븐의 기대도 생겨나게 됐습니다. 예선 삼 위 진에는 현역 부엑스의 손빈아가 선정되었습니다. 현재 손빈아와 더불어 가장 주목받고 있는 김용빈은 진선미에 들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김용빈도 앞으로 진선미에 도전할 기회가 남아있습니다. 손빈아는 미스터트롯에 세 번째 출연하며 이전에 받지 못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예선에서 은막 뒤에서 노래할 때 손빈아를 마스터들이 알아챌 수 없을 정도로 무대에 극찬이 쏟아졌습니다. 하동 남진이라는 닉네임으로 등장해 검은 장막 뒤에서 태진아의 가버린 사랑을 부르며 전보다 훨씬 성숙하고 깊어진 음색으로 마스터는 물론 팬들의 마음도 뒤흔들었습니다. 미스터트롯일 당시 백 일 이내는 들었지만 다음 라운드 진출에 실패했습니다. 다시 미스터트롯에 출전해 예심 오라트를 받았지만 본선 일 라운드 팀전에서 탈락했습니다. 손빈아는 당시 포기하지 않고 오르고 또 오르다 결국 정상에 닿는다는 믿음으로 다시 도전하게 됐다며 미스터트롯 시즌 일과 이를 통해 제 목소리를 제대로 잘 들려드리지 못한 것 같아 목소리로 인정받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. 미스터트롯 시즌 일과 시즌 이 모두 마스터 예심 진이 탑세븐에 진출했기 때문에 손빈아도 최종 탑세븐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